나 이제 그런 일 안 하면서 살 거야.
야가 간밤에 이상한 약을 처먹었나? 너 왜 그래 임마? 실실 웃어서 하면서 미쳤어 임마? 웃지 마.
아, 이 새끼야, 금방 못 올 것 같으면 그쪽으로 바로 오면 되잖아. 어, 그래. 포장 잘해야 돼요, 이거. 이거 받을 사람이 이 동네 사는 여자랑은 차원이 틀려. 이건 얼마야, 이거?
이 다이아 박힌 거요?
네.
이거는 조금 비싼데.
이거보다 더 비싸요?
네, 한 가격 2배 정도 차이 나는.
그럼 이거로 줘요, 이거로 줘.
아, 네, 이걸로 드릴까요?
돈 걱정하지 말고 이거로 바꿔줘, 바꿔줘. 어.
네.
아, 형, 이건 아니잖아. 무슨 반지냐. 형, 그 반지 하나 가격이면 형 6개월 동안 빵에서 썩을 가격이야. 그것도 하룻밤 잔 여자한테. 이럴 줄 알았으면 여자로 태어날 걸 그랬어요. 존나 예쁜 여자로.
이 새끼 진짜 또 말을 그냥, 씨.
아, 그걸 봉투째로 주려고.